포워드에다가 두는 게 제일 어려운데, 어려운데 굳이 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요새 이렇게 돼서 어깨가 짧아지신 선- 어, 회원님들도 많지만 이렇게 돼서 어깨 아프신 분들도 많죠. 그죠? 이런 분들은 지금 어깨 올라간 거예요? 스트레칭 해주고 마사지 해주면 낫나요? 아니죠. 이런 분들은 근데 대부분이 보통 이렇거든요. 어깨가 내려가서 승모가 이렇게 커 보여. 저희 지금 어깨 승모가 크다고 회원님들이 자꾸 이러는데 이거 아니죠. 이분들 지금 어때요? 얘 내려서 그런 거죠? 올라가서 그런 게 절대, 이러신 분들 생각보다 없어요. 그죠? 그럼 이런 분들은 내가 맞춰줘야 돼. 그럼 운동할 때마다 들면서 해요? 약간 이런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날개뼈가? 맞아요. 하방회전 돼가지고 안에 이렇게 콕 박혀 있어요. 그럼 얘는 원래 내가 교정을 해주려면 어디, 어느 방향으로 해줘야 돼요, 지금? 상방회전이 나와주고 elevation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손을 포워드에 올려놓으면 지금 날개뼈 어떻게 돼요? 어쩔 수 없이 상방회전과 elevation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내가 막 이렇게 들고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익스텐션 하면 그럼 굉장히 굉장히 좋은 동작이 되겠죠. 그래서 저희 캐딜락에서 roll down bar로 왜 kneeling으로 해서 뭐 이렇게 tricep도 하고 아니면 그냥 푸시 다운도 하고 하잖아요. lat press도 하고. 근데 그 중에서 이렇게 잡아서 하는 동작이 있는 거 아세요? 이거 왜 있을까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아니면 보, 보거나 나 내 옆에 없어도 이거 도대체 왜 할까? 굳이 그러니까 프레스 다운 여기서 하는 거. 그럼 여기서 굳이 굳이 여기서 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해서 이것만 하면 downward로 가는 게 정상이죠. 당연히 해부학적으로. 근데 이 사람은 너무 downward야. 그럼 이걸 하면 할수록 목이 아파져요. 그래서 왜 우리 여기서 아무것도 아닌 동작 그냥 pulley bar라고 이거 당기는 것만 했는데도 목 계속 아파, 계속 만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미 downward가 돼 있는데 계속 depression을 시켜버리니까 더 아파지는 거예요. 이게 길게. 롱 타이트이죠. 길어져서 타이트한 거. 그럼 짧게 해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내가 shrug만 시킨다고 좋아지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포워드로 하는 이 동작을 해주고 캐딜락에서도 이렇게 들어서 지금 제가 이렇게 들었죠. 여기 roll down bar인 거예요. 스프링. Roll down bar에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면 얘 upward로 지금 만들어준 거죠. Upward 유지하고 프레스 할 수 있니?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lat을 강화하는 건 맞는데 할 때마다 depression을 시켜서 내가 더 얘를 나쁘게 만드는 게 아니라 upward 해서 어, 얘한테 제일 좋은 포지션이죠. 나와 이렇게 내려가 있던 거를 제자리로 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프레스 다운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동작이 존재하는 거예요.